예.
기분 좋은 웃음으로 생방송 금시초문 시작해보겠습니다. 생방송 금시초문! 지금 연초잖아요.
예.
예, 연초라서 뭐 선물할 일도 많고 또 좀 있으면 설날이기 때문에 선물을 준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이 선물이라는 게요, 주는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어떤 걸 할까 신경 참 많이 쓰이실 텐데요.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 다 아는 조금 식상한 그런 선물보다는 기억에 남는 그런 특별한 선물을 하는 것이 주는 사람의 마음일 텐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나만의 정성이 담긴 그 특별한 선물을 함께 만들고자 하거든요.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보시죠.
네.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만의 옷.
이런 옷 보셨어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내 것, 유일무이, 내 취향대로 내 것은 내가 만든다.
와, 아니 그런 게 있을까요?
들어는 봤나요? 손뜨개 한복, 뜨개질로 안 되는 게 없다는데요.
어허.
내 취향대로 내 것 내가 만든다는 당찬 주부들이 나타났습니다.
못 만드는 게 없네요, 이분들.
그녀들의 손끝에서 뭐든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자, 손뜨개로 옷을 직접 만들어 입는 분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 주소 하나 들고 부랴부랴 찾아 나섰는데요. 그 주소지는 다름 아닌 약국이었거든요.
아, 약국에서 선물을 만들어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에요.
네.
그 손뜨개질을 잘 하신다는 그 추순자 씨라고 여기 계신다고 그러는데.
예, 제가 맞습니다. 예.
선생님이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잘 찾았어요.
예.
아니, 근데 역시나 뜨개질을 잘 하신다고 그러시더니 뜨개질을 하고
오. 예.
이야.
아이고,
계셨어요.
예.
일하는 시간에도 뜨개질을 하시네요.
네. 일을 할 때도 쉴 때도 뜨개질만큼은 손에서 놓지 않는다는 손뜨개의 달인 추순자 씨. 약국에서 턱하니 뜨개질을 하고 있으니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정말 궁금해지네요.
아니, 근데 선생님, 저 여기가요.
예.
약국이잖아요.
예.
선생님 그러면은 약사이신 것 같으신데.
네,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금 뜨개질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취미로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응.
취미보다는 아주, 손님들이 많이 찾아와서 배우는 사람들이 많아서 작업실이 따로 있습니다.
오.
예.
뜨개질을 본업만큼이나 좋아한다는 추순자 씨.
이야, 뭔 옷이 저렇게.
아예 약국 옆에다가요, 이렇게 작업실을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호호.
이야.
옷들이 참 많죠?
우와, 아니 여기 쌓여있는 것들은 다 지금 이게 뭐예요, 선생님?
이 모든 옷들이 다 추순자 씨가 직접 손으로 뜬 작품들인데요.
옷, 견본 옷, 샘플.
네.
모자, 가방, 작은 소품들까지 정말 손으로는 못 뜨는 게 없으셨습니다.
옷가게 같아요, 여기.
야, 웬만한 옷가게보다 옷이 더 많아요.
아이고. 마이다스의 손이네, 이분은요.
맞아요.
이야.
종류도 굉장히 다양했거든요.
이걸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지금 여기 있는 거를 전부 다 만드신 거라고요?
자, 예, 예, 만든 겁니다. 예.
와, 너무 대단해요.
예, 예.
이렇게 막 쌓여있는 거 보세요. 지금 여기 있는 게 그러면 총 몇 벌 정도 돼요, 선생님?
아, 여기 한 500불 정도 있고요.
예.
여기도 있고, 집안에도 있고, 한 1000불 정도.
1000벌?
예, 예.
아니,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1000벌이죠, 분명히.
맞아요.
저거 어떻게 다 뜨셨대, 그래?
저도 좀 놀랐는데요. 이 추순자 씨의 집에 더 많은 작품들이 있다고 해서 일단 제가 따라가 봤습니다.
그래요, 직접 가서 확인해 보자고요.
여기는 무슨 이렇게 귀여운 인형들이 있대요.
예,
어머나, 예.
우리 손자, 손녀들이 좋아해서 시간이 나면 이렇게
예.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그럼요.
이거 토끼잖아요.
예.
아유, 이렇게 귀여운 토끼 처음 봐요. 요거는
너무 귀여워요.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죠?
요거는 또,
예.
토끼를 비롯해서 오리, 산타 할아버지까지 갖가지 인형들을 손으로 직접 뜨개질을 해서 만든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머나, 요거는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도 있고.
예.
야, 손으로 어떻게 다 만들었을까요, 저거?
신기하죠?
돈으로 사고 싶어요.
근데 인형뿐만 아니라 귀여운 야심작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잠깐만요.
애기,
같이 해볼까요?
오!
예, 애기 브레스.
요거는 그죠?
어머, 이거 뭐예요?
예.
야!
수영복.
<laughs> 예.
비키니 수영복이잖아요. 이렇게 드셔야겠다.
비키니 수영복이네요.
맞아요.
아, 어떻게 이런 것도 만드셨어요?
어머, 세상에.
예, 여름에 애들 그
이야.
야하다, 그죠?
시원하게 요거만 입으면은
응.
애기 거예요.
해수욕 가서도 좋고
아, 애기 거, 아, 예, 예.
예.
상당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야, 요거는 뭐 알록달록하니
예.
그래요.
이거는 제가 보면 좀
또 이번에 또
저건
알 것
뭘
뭐죠?
같아요.
만드셨을까요?
요거는 이제 저어류만 있으면 한복이잖아요. 그죠?
네, 한복.
한복.
네.
예, 요거 저거, 예, 저거, 이거 저거.
아,
어머.
실로 한복을 만들어요.
이건 색동저고리네요.
그럼요.
예, 예.
너무 예뻐요.
예. 이야.
곱다, 고와.
예쁘다. 이거는 진짜 생활 속에서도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치마뿐만 아니라 색동 저고리까지 뜨개질로 다
네.
곱네요.
예, 예,
만드신
이렇게
예.
거거든요.
한복이.
한 10년 입었는데.
더 고운 것 같아요, 색깔이.
그럼 이런 한복 같은 것도 가족들에게 다 선물을 하셨어요?
세상에나 세상에 정말, 어유, 손재주 대단하시네요.
다 했죠.
네.
며느리, 딸 셋, 손자, 손녀, 한복 다 있습니다.
네. 네.
이야.
자, 바로 이 한복들이 추순자 씨가 가족들을 위해서 직접 뜬 한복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아유.
뜨개질로 한복을 만들었단 말이잖아요.
어머나.
이야.
야.
자,
이야.
또 뭔가가 자꾸 나와요.
한복뿐만 아닙니다.
한 5cm,
뒤지면 뒤질수록 놀라운 작품들이 나왔는데요.
예.
하루 10시간 해도 5cm 안
이건 뭔지 아시겠어요?
이불, 이불.
나옵니다.
오.
이게 이불
아니,
이불이랑 거리가 멀어요.
치마인가요? 커튼?
손뜨개질로 드레스가 완성이 되네요.
치마. 어머.
웨딩
드레스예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드레스예요.
웨딩드레스, 야.
이 웨딩 드레스가요, 이 세 딸과 며느리를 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야. 얼마나 행복할까요?
네.
딸인가 며느리는.
특별한 옷인 만큼 그 어느 작품보다도 애정이 간다고 하셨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디자인이고 아주 특별한 날에 아주 특별히 입는 옷이라는 손님들도 좋아하고 딸들도 다 좋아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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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도 아끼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요.
예.
이 뜨개질의 진정한 달인 추순자 씨의 약국은요, 이렇게 수시로 사람들로 붐비는데요. 이 추순자 씨에게 손뜨개 비법을 배워온 분들입니다.
저 많이 안 떴어요. 쓸 게 너무 많은데.
아.
약국을 하면서도 이렇게 틈틈이 짬을 내어 이웃분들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는데요.
예, 한 해야죠.
예.
그 스승의 그 제자라고
아이고.
자, 여기 하나,
이 처음에는 목도리밖에 뜰 줄 몰랐다는 이분들의 실력도 이제는 많이 향상이 됐습니다.
세 거 둘.
니트 모자 세트인 것 같아요.
세트 맞아요.
예.
본인 직접 뜨신
너무 귀엽죠?
예뻐요.
거예요?
예.
예.
뭐 저거 내가 입으면 정말 예쁘겠다.
아, 누구 주려고 이렇게 정성 들여서 뜨셨어요?
우리 외손녀.
아, 손녀 주시려고요?
예.
이거 그러면 이렇게 선생님한테 배우셔가지고 다 뜨신 거예요?
예.
근데 솜씨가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떠도 선생님 가르쳐 준 대로 뜨니까 좀 놀라워요.
응. 응.
음.
돈으로 산 옷보다 훨씬 예뻐요.
진짜 훨씬 낫다.
어머.
이 소중한 가족들의 옷 직접 만들어줄 수 있어서 행복하다는 추순자 씨인데요.
야.
이렇게 특별한 옷 어디서 보겠습니까? 가족사랑 따뜻한 추순자 씨의 옷들이야말로 진짜 값진 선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